자, 09년 46회 7번 문제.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 무한 포텐셜 우물인데요. 일단 이 문제의 난이도는 꽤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원래 양자역학 방정식과 그 해를 이용해서 해석하고 하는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조금 딴 나라로 가기 때문에 요건 그냥 만약에 이걸 보고 계시면은 만에 하나를 대비하는 용도 정도로만 짧게만 정리해서 기억해야지 그 정도로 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를 또 물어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자, 어쨌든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입자의 상태함수, 물질파 파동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럼 이게 일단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psi 함수가 뭐 진폭, 사인 어쩌고 이런 식으로 표현되죠. 이렇게 이제 하나로 표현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 루트 3분의 2의 진폭을 갖는 요 상태랑 루트 3분의 1 갖는 psi 2 요 상태 두 개가 섞여 있는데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psi x는 규격화된 n번째 고유 파동 함수를 얘기를 한다. 이때 고유 에너지는 n제곱 E1, E1은 이제 바닥 상태 에너지가 되겠죠. 자, 이 상태의 에너지 측정의 기대값은, 그러니까 기대값이란 표현이 나오는 것도 그러니까 양자역학 같은 경우는 아인슈타인은 엄청 싫어했지만 확률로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확률 함수로 뭔가를 판단하고 분석하고 하다 보니까 확률에 따라서 기대값을 구할 수도 있고 뭐 분산값을 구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본래 양자역학에 나오는 표현들이에요. 뭐 그렇구나 정도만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 입자의 물질파 파동 함수가 psi1x와 psi2x 두 개가 섞여 있는 상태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psi x를 상태함수 내지는 파동함수라고 하죠. 그죠? 입자의 파동함수. 그리고 요 정도는 알고 계시죠? psi x의 제곱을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하죠. 쉬운 말로는 입자가 발견될 확률.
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보게 되면은 밑에다가 한 줄을 그대로 따라 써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선은 psi 1, psi 1의 이 1은 n값 얘기하는 n값, n은 1인 거, 그 다음에 psi 2의 얘는 n이 2인 거, 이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n은 1과 n은 2인 상태가 현재 아마 확률적으로 섞여 있는 상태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만 단독으로, 얘만 단독으로 제곱, 즉 확률 밀도 함수를 생각을 하게 되면 확률 밀도 함수의 진폭은 3분의 2만큼이 되겠죠. 여기는 3분의 1만큼이 되겠죠. 그러니까 따로따로 그냥 제곱해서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 psi 1 형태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2고 psi 2 형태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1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psi 1 형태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2다. 그럼 psi 1 형태의 에너지 값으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2고 psi 2의 에너지 형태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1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합하면 이제 규격화니까 1이 되는 거고요. 규격화라는 건 전체 확률이 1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EI 에너지에 대한 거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psi 1 형태로 있었을 때 에너지가 그러면 E1이죠. psi 1일 때, 그죠? 그 다음에 psi 2일 때는 psi 2일 때는 그러면 여기다 표현할 거예요. E2란 얘기에 E2, n 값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럼 4, E1에 해당이 됩니다. psi 2일 때 에너지는 4, E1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럼 어쨌든 여기는 psi 2일 때 입자 에너지는 4, 2, 1이 되는 거예요. 왜 2라고 썼을까? 아, 마무리 작업이 뭐냐면 다시 psi 1 형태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2. 그럼 psi 1 형태의 에너지인 E1의 에너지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2. psi 2 형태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1. 그러면 4, 2, 1 형태의 에너지로 발견될 확률이 3분의 1. 그럼 전체 발견될 확률은 3분의 2와 3분의 4를 더하시면 되겠죠. 여기 숫자 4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3분의 6, 즉 2, 2, 1으로 기대값이 정리가 됩니다. 다소 많이 축약해가지고 시험 준비에는 조금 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축약 버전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변형 OX라고는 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 원래 했던 그 안쪽의 내용 보시면 psi 함수가 이렇게 표현이 됐을 때 입자의 물질파 파동함수의 파수는, 파동함수에서 파수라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였죠? 파동함수가 진폭 sin 오메가 t 마이너스 kx, 자, 2차원이라고 치면 이렇게 될 건데, 근데 지금 이제 시간에 대한 진동은 안 따질 거니까 여기만 볼 거거든요. 그럼 k가 파수죠. 요게 뭐가 되는 거죠? 얘가 람다분의 2파이가 되는 거죠. 오메가가 여기가 주기분의 2파이인 것처럼 한 번 반복에 대한 시간분의 2파이인 것처럼 한 번 반복에 해당하는 위치에 대한 길이 파장분의 2파이가 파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람다분의 2파이를 질문을 드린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뭐 여기는 그냥 파동함수를 이렇게 표현을 해놨으니까 x 앞에 붙어 있는 게 파수예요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k가 L분의 n 파이다. 요거를 깔끔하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